일가족 사망 해운대 아파트 화재 경보기 꺼둔 관리 직원 실형받았다. 부산지법 형사 삼 단독 해운대 아파트 방재 담당자의 징역 일 년 육 개월, 업무상 과실치사 등 혐의. 철피디 종합편성 구독 좀 누르. 관리사무소 직원 두 명도 실형. 해운대 재송동 아파트 화재 당시 화재 경보기 꺼둔 혐의 법원 안전불감증 등이 초래한 전형적 인재다. 명백한 과실로 인정이 된다. 지난 이십이 년 일가족 삼 명이 숨진 부산 해운대구 아파트 화재 당시 화재 경보기를 꺼둔 아파트 관리사무소 직원들이 실형을 선고받았다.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로 기소된 관리사무소 방재 담당 직원 A씨에게 징역 일 년 육 개월을, 관리사무소 직원 B씨와 C씨에게는 각각 금고 일 년과 금고 십 개월을 선고했다. 소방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나머지 관리사무소 직원 이 명에게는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을, 관리업체 두 곳에서는 벌금 삼천만 원을 각각 선고했다. 십삼 층에서 불이 났을 당시 화재 경보기를 제대로 관리하지 않고 꺼둔 혐의로 기소됐다. 평소 화재 경보기가 오작동에서 주민 민원이 자주 발생한다는 이유로 화재 경보기를 꺼놨던 것으로 확인됐다. 실제로 이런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근데 불이 안 나서 안 걸렸을 뿐이지 어떻게 된 건지 살펴보니까 화재 알람이 울리는 경우가 열의 아홉이 오작동이라는 말이죠. 원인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결로로 인해서 뭐 감지기가 오작동한다는 경우라든지 뭐 먼지가 쌓여서 또는 담배 연기라든지 냄비를 태워 먹었다든지 실제 화재가 아닌데 화재로 인식해서 경보음이 동작하는 경우가 사실 거의 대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오작동이 워낙 많다 보니까 당직 근무자들이 밤에 잘 때 당직 근무자들의 숙면을 방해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수신기 안에 보면은 이런 피씨비 보드 같은 게 있죠. 여기에 자세히 살펴보시면은 주경종, 보조경종, 이 경종이 울리게 하는 단자함이 있어요. 좀 더 자세히 보면 이런 초록색 케이블 같은 게 있죠. 주경종, 보조경종 있는 쪽. 여기에 물려있는 케이블 가닥을 요 단자함을 풀어가지고 케이블을 분리시켜 놓는 거죠. 그렇게 해놓으면은 실제로 화재가 난 경우에도 주경종이 울려야 되는데 주경종이 울리지 않고 보조경종도 울리지 않고 아무런 사이렌 소리가 없기 때문에 꿀잠을 지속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또는 수신반 외부에 붙어있는 버튼들을 눌러가지고 지구경종 정지, 주경종 정지, 사이렌 정지 이런 것들을 미리 눌러놓는 행위죠. 그런 행위들로 하여금 실제 화재들을 인지하지 못하고 꿀잠을 자는 동안 실제로 화재가 발생했다. 검찰은 당시 화재 경보기를 켜놓았다면 피해자들이 화재 발생 사실을 일찍 인지하고 탈출해 일가족 삼 명이 살 수 있었을 것이라고 판단했다. 당시 관리소 화재 수신기에 신호가 전달됐지만 경보기를 울리거나 현장에 출동하는 등 조치를 하지 않고 화재 수신기를 초기화한 것으로 조사됐다. 피고인들은 이에 대해 업무상 과실이 없고 화재 경보기를 꺼둔 것과 피해자들의 사망 사이에는 인과관계가 없다고 주장했지만 법원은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다. 인과관계가 있죠. 소방안전관리사로서의 책임과 의무를 회피한 거죠. 판사는 관리사무소 측의 화재에 대한 경각심이 미약했고 경보기를 꺼둔 명백한 과실도 인정이 된다. 피고인들의 인과관계 자체를 부정하는 주장은 방어권 행사의 한계를 넘어서는 주장으로 보인다고 말했다. 그래서 사망이라는 돌이킬 수 없는 결과가 발생했고 유족으로부터 용서도 받지 못했다며 안전불감증이 초래한 전형적인 인재가 반복되지 않도록 경종을 우려해야 하는 측면도 존재한다. 고 양형 이유를 밝혔다. 수신기 잡거나 케이블 빼놓는 거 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영상 보고 있는 얘기하는 건 얘기.